자, 다음 만족시키는 순서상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일단은 A, B, C, D, E, F가 자연수라는 거 기억하면서 해보자. 자, 이 두 개를 곱해서 24가 된다고 했어요. 그럼 두 개를 곱해서 24가 되는 거는 뭐가 있어? 1, 24. 그 다음에 자, 조합으로 할게요. 1, 24, 또 2, 12, 또 3, 8, 그 다음에 4, 6 이렇게 얘기했죠. 그럼 이걸 반대로도 할 수 있다. 뭐 예를 들어서 6, 4 이렇게도 갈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요 순서대로 하나씩 하나씩 해보는 건데 A, B가 1이 된다라고 하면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가 24가 되는 거야. 그럼 두 개 곱해서 1이 되는 거는 자연수는 1,1 하나밖에 없고 4개를 더해서 짝수가 되어야 돼요. 근데 짝수는 무조건 3개 이상이 되어야 되거든. 그러면은 예를 들면은 자, 여기서 알고 가야 될 개념 하나, 홀수 더하기 홀수는 짝수야. 하지만은 홀수는 더하기 홀수 더하기 홀수는 홀수라는 개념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4개를 더해서 짝수가 되는 방법은 짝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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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수를 더하는 방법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C가 짝수니까 이거는 외워야 된다. 짝수로 표현하는 방법 C를 2C 더하기 2 이런 식으로 표현해야 돼. 그러면 2C 더하기 2, 2D 더하기 2, 2E 더하기 2, 2F 더하기 2는 24 이렇게 표현됩니다. 그럼 이걸 정리해버리면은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는 8이 나와요. 그러면 이걸 만족하는 것은 4H8이 될 거고, 그리고 여기 몇 가지? 한 가지가 되니까 곱하기 1에서 첫 번째 답이 나온다는 거야. 두 번째는 AB가 2라고 가정해보자. 그러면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는 12가 되는 거야. 근데 AB가 2가 되는 거는 뭐야? 1,2, 2,1이 있죠. 그럼 여기서 짝수가 몇 개 나왔어요? 한 개 나왔으니까 여기서는 짝수가 두 개만 나와도 돼요. 그러면 네 개를 해서 짝수 되는 방법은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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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도 있지만 짝, 짝, 홀, 홀도 있겠죠. 그러면 똑같이 짝수 두 개는 어떻게 배열해요? 우리가 2C 더하기 2, 또 2D 더하기 2라고 하지만 홀수는 2, E 더하기 1, 그 다음에 2F 더하기 1 이렇게 표현합니다. 한번 이걸 정리해보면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는 얼마나 되냐면은 2, 4, 6을 빼고 2를 나누면 3, 즉 3H3이 되므로 얼마야? 3H3이 되므로 6, 5C 3이 되겠죠. 따라서 여기서는 5C3 곱하기 2가 해서 답이 나온다라는 거야. 마찬가지로 A, B가 얼마일 때? 4일 때인가? 3일 때네. 3일 때는 가보자. 그럼 어떻게 돼? 1, 3, 3, 1 밖에 없죠. 그러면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는 3, 8에 20, 3, 8에 24니까 8이 돼야겠네. 그럼 여기서는 홀수가 한 개도 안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무조건 짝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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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수가 돼야 돼. 그럼 이것도 똑같이 하면 되는데 잘 생각해봐. 짝수의 최소값은 2야. 그러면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가 8이 되는 거죠. 이거 말고 다른 케이스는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짝수니까. 그래서 여기는 한 가지. 그래서 여기는 얼마다? 총 두 가지가 되겠네. 마지막으로 A, B가 4일 때는 어떻게 돼? 1,4, 2,2, 4, 뭐가 돼? 4,1 오죠. 그리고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가 얼마? 4, 8에 4 얼마가 돼야 돼? 24가 돼야 되니까 6이 돼야겠네. 그러면 6이 되면 기본적으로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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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은 최소 얼마가 돼야 돼요? 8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안 되지. 그럼 어떻게 돼? 2 더하기 2 더하기 하면은 1 더하기 1 요런 케이스밖에 없죠. 홀수가 3이 나오면 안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배열하는 방법 뭐야? 4팩 나누기 2팩, 2팩이 되겠죠. 그럼 이거 얼마야? 4, 3, 10이니까 6이네. 따라서 여기는 3 곱하기 6에서 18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네 가지를 다 더한 게 답이 되는 거고, 그 뒤에 A 더하기 AB가 6이 되는 걸 안 한 이유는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가 얼마야? 6, 4, 24니까 4야. 근데 4개 더해서 4가 되려면은 자연수로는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제외된다. 그 뒤로는 아예 안 한다, 알겠지?